네, 보험에서의 경계성 종양은 우리나라의 행동양식 불명 또는 미상의 신생물, 이 분류와 이제 동일한데 D37 코드 같은 경우에는 구강 및 소화기관의 행동양식 불명 또는 미상의 신생물, 그러니까 뭐 구강이나 소화기관에서 발생한 그 종양이 경계성으로 이제 판정이 되면 요 코드가 부여되는데, 예를 들어서 뒤에 이제 그 발생 부위를 구분하는 세부 분류 번호를 이제 더 붙이게 됩니다. 그래서 D37.1 또는 D371 요 코드는 위에서 이제 발견된 종양이 경계성 등급으로 판정됐을 때, 그때 이제 부여되는 코드입니다. 그래서 보험에서는 뭐 소액암이나 유사암, 뭐 보험 이제 용어에 따라 다르지만 이 일반 암에는 들어가지 않고 위암 같은 경우에는 C16 몇 이런 식으로 이제 코드가 부여되기 때문에 D37 코드를 이제 받았다면은 이거는 이제 암으로 진단된 내용은 아닙니다. 그래서 진단서를 보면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위 내시경을 통해서 내시경 점막하 박리술을 시행했고 병리 검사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D37.1, 여기는 이제 점이 생략이 됐는데 D37.1 코드가 됐고 위 행동 양식 불명 미상의 신생물 이렇게 이제 진단이 내려졌는데요. 이 코드를 받는, 요 진단명을 받는 종양의 종류는 뭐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합니다. 그래서 그 다양한 종류의 종양이 이제 병리 검사를 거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진단이 된 건데, 여기에는 이제 다양한 종류의 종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신경 내분비 종양이었고 이제 의사는 이제 암으로 이제 뭐 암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환자에게 이제 설명을 했었었는데, 저희가 볼 때는 이제 기록들을 전체적으로 보고 요거는 이제 위암에 해당한다는 이제 증명을 통해서 이제 진행한 사례고요. 그 신경 내분비 종양 관련해서는 그 크기나 그 다음에 뭐 검사 결과 세부적인 이런 수치나 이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이제 암에 해당할 수 있다는 증명이 올바르게 이제 진행이 된다면은 위암으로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진단이 이렇게 내려졌지만 뭐 진단서를 뭐 변경하거나 이렇게 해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진단은 이렇게 내려졌지만 보험에서는 이게 이제 암으로 볼 수 있다. 구체적인 증명을 통해서 이제 손해사정을 진행을 했고 그 결과 이제 위암 기준으로 보상 처리가 된 사례입니다.
D37.1 이렇게 이제 코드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이게 어떤 종류의 종양으로 진단되었는지 이제 확인을 또 해봐야 되고, 그 각각의 종양에 따른 검사 결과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암으로 해볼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있는지, 그 유형이나 뭐 종류나 이런 게 굉장히 다양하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같은 종류의 종양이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또 이제 나오는 검사 결과는 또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각각의 이제 사례를 놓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, 이 의무 기록 중에 그 조직 검사 결과가 담긴 그 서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어차피 진단서는 보상 대상이 아닌 걸로 받았기 때문에 예, 그 가능성이나 이런 거는 이 의무 기록 사본 증명서 중에서 조직 검사 결과 뭐 이런 내용을 토대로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. 이 코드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가능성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다만 이런 사례들처럼 이렇게 가능성이 있는 사례들은 예, 구체적 증명을 동반한 이제 보상 분쟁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